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석입니다. 오늘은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대규모 업데이트가 되었기 때문에 신규 추가사항과 미세한 변경점까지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그럼 바로 보시죠. 자, 첫 번째 마카롱맛 쿠키 캐스터네츠 펫 등장. 마카롱맛 쿠키와 캐스터네츠 펫이 추가가 되었고요. 화면에 보이듯이 마카롱맛 쿠키와 캐스터네츠, 그리고 마법사탕 재료 세트, 크리스탈 1000개, 코인 60만 개를 13일 동안 9,900원에 구입할 수 있고요. 지금 마카롱맛 쿠키와 캐스터네츠 관련해서 이벤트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미리미리 구매를 해서 얻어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메인 화면에서 오늘 뭐하지? 이벤트 상자 터치. 자, 보시면 총 3개 신규 이벤트가 추가가 됐고요. 마지막 하나는 기존에 있던 친구 초대 이벤트. 마카롱맛 쿠키와 관련이 있는 이벤트 두 가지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이벤트, 퍼즐 풀고 마카롱 쿠키 만나요. 11일 동안 진행되는 이벤트인데 총 25조각의 퍼즐을 모으면은 마카롱맛 쿠키를 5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퍼즐 조각을 하나씩 이렇게 터치해 보시면은 퍼즐 조각마다 미션이 있죠? 이걸 전부 클리어하면 될 것 같고요. 11일밖에 안 하기 때문에 서둘러서 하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두 번째 마카롱맛 쿠키와 우정 쌓기 13일 동안 진행되는 이벤트고요. 마카롱맛 쿠키와 친해질 마음먹기, 마카롱맛 쿠키 획득하기, 캐스터네츠 펫 획득하기, 이렇게 미션들을 하나하나 클리어할 때마다 각종 보상들과 함께 하트 모양의 우정 점수를 획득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우정 점수를 20개, 40개, 60개, 80개, 100개를 모을 때마다 다이아도 주고 심지어 보물까지 주기 때문에 이 이벤트도 재밌게 미션을 클리어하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미션은 특징이 한번 클리어하면 끝인 미션도 있지만 매일매일 반복해서 할 수 있는 미션이 있기 때문에 매일 요런 미션만 반복해도 마카롱맛 쿠키도 얻고 캐스터네츠 펫도 얻기 때문에 매일매일 빠지지 않고 이 미션을 해야겠죠? 자, 두 번째 보물 시스템 대개편 에픽 등급 추가. 신규 에픽 보물 6종이 추가가 되었죠? 자, 이렇게 6개의 신규 보물들이 추가가 됐고요. 이 6개의 보물이 추가가 됨과 동시에 이 징표의 각인이라고 또 새로운 이 보물계의 마법사탕이 생겼어요. 이 징표의 각인이 뭐냐? 지금 이렇게 max 레벨 달성한 보물들은 징표 각인으로 마치 쿠키들의 마법사탕처럼 보물을 강화시킬 수가 있어요. max 레벨까지 만렙을 찍은 보물에 한해서 진짜 마법사탕처럼 보물마다 완전 새로운 능력치가 붙어버려요.
코인 장식 은항관처럼 기존의 점수를 추가하는 것도 있지만 젤리씨앗 크리스탈 항아리처럼 기존의 능력에 새로운 능력을 추가시켜버렸죠. 젤리꽃 점수 100점 추가. 미니 자석 로봇은 자석 로봇 능력이 발동되는 동안 모든 젤리 점수 250점 추가. 이런 식으로 진짜 보물계의 마법사탕인 것 같네요. 게다가 이게 확률에 따라 징표의 각인으로 보물 강화하는 게 실패할 수 있기 때문에 진짜 마법사탕이랑 닮았죠? 그리고 이렇게 각인으로 보물을 강화시키면은 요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보물이 강화되는 모습이 보이죠? 이렇게 또 보물을 징표 각인으로 강화하는 재미가 쏠쏠할 듯 싶고요. 신규 보물이 추가되면서 이렇게 보물 상점 또한 개편이 되었는데요. 기존에는 보물 뽑기를 하는데 690 다이아가 필요했지만 이제는 에픽 보물들이 추가되면서 1900 크리스탈을 사용하면 11번 보물을 뽑고 그 중에 한 번은 에픽 보물을 보장해주는 식으로 바뀌었네요. 지금 이게 단편적으로 보면 크리스탈이 더 많이 드는 것 같지만 보물 하나당 173 크리스탈밖에 안 쓰기 때문에 더더욱 보물 가격이 낮아진 거죠. 그리고 또 중요하게 바뀐 변경점 하나, 기존에는 다이아를 사용해서 보물 뽑기를 했을 때 이 다이아 마일리지가 여기 마일리지 레전드 상자에 적립이 되어서 레전드 쿠키를 뽑을 수 있는 기회를 줬지만 이제는 마일리지 보물 선택권에 크리스탈 마일리지가 차곡차곡 쌓인다는 거. 마일리지 보물 선택권 같은 경우는 마일리지 레전드 상자와 다르게 마일리지를 통해서 자신이 원하는 보물을 하나 선택해서 획득할 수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제 보물과 관련된 이벤트가 있는데요. 별똥별 캔디 보물을 닦아보자. 총 8일간 진행되는 이벤트고요. 별똥별 캔디 보물을 장착하고 경기에서 달리기, 별똥별 캔디 보물 획득하기, 별똥별 캔디 보물을 장착하고 한 반에 800만 점 획득하기, 요런 식으로 별똥별 캔디, 이 보물과 관련된 이벤트죠. 이 보물을 좀 밀어주고 있나 봅니다. 별똥별 캔디 이벤트도 매일매일 할 수 있는 이벤트가 있고 한 번만 하고 끝나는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요것도 매일매일 하면 좋을 것 같죠? 게다가 반짝 점수 40개만 모아도 보물을 11번 뽑을 수 있는 보물 세트 보증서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이벤트도 서둘러서 해야겠죠? 이제 그럼 미세하게 바뀐 변경점을 함께 보도록 하시죠. 우선 보시면은 메인 로비에 이렇게 트로피 순위, 대탈출 순위, 그리고 챔피언스 리그 순위 트로피까지 추가가 되어서 메인 로비에서 자신의 랭킹을 좀 더 자랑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추가가 되었고요. 게다가 이게 또 편리한 게 뭐냐면은 여기 있는 트로피를 누르면 자신의 랭킹을 제일 먼저 확인할 수 있고요. 아주 간편하게 랭커들의 랭킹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죠. 떼탈출도 그렇고.
게다가 이번에 또 지역 순위까지 생겨가지고 전체 순위, 지역 순위 요런 식으로 랭킹을 비교하는 재미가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또 지금 보이듯이 이렇게 무료 상자 이렇게 오픈할 때 건너뛰기 이런 게 있어요. 무료 상자도 이렇게 건너뛰기가 생겼고, 최고급 쿠키 상자 같은 경우도 오픈할 때 요런 식으로 건너뛰기 한 번에 이렇게 모든 상자를 열 때마다 건너뛰기가 생겨가지고 아주 편리한 기능이 또 하나 추가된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때탈출 변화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지금 화면에 보이듯이 이렇게 안개가 자욱하게 꼈죠? 그래서 아직 달리지 않은 스테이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안개가 자욱하게 껴가지고 쿠키들이 미지의 세계를 탈출한다는 느낌을 강조한 것 같고요. 지금 보셨나요? 이렇게 스테이지가 넘어갈 때마다 게임 안에서도 안개가 걷혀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아, 나는 때탈출 점수에 만족하지 못해서 다시 달려야지, 이렇게 다시 하기 할 때 소모되는 다이아가 기존 10개, 20개, 40개, 70개, 100개에서 10개, 20개, 30개, 40개, 그리고 최대 50개로 축소되었기 때문에 때탈출을 좀 더 다이아를 적게 쓰면서 달릴 수 있게 되어서 굉장히 기쁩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이번 대규모 업데이트 샅샅이 파헤쳐 보았는데요. 신규 마카롱맛 쿠키와 신규 보물에 관한 영상도 바로 이어서 업로드 하도록 할 테니 기대해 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뿅!